그럼 이어서 다섯 개 사업에 대한 홍보 및 참여 안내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만나는 부천시 평생학습센터 평생교육사 정혜경입니다. 내가 사는 동네 학습, 학습 반디에 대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 사업은 공모 사업은 아닙니다. 학습 반디는 행정동과 주민지원센터를 학습센터로 지정하고 평생학습에 대한 전문 교육을 받은 학습 반디 매니저를 양성하고 배치하여 시민들의 요구와 필요에 맞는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급격히 빨라진 사회 변화로 심화된 학습 격차 해소를 위해서 일 대일로 맞춤형 평생학습 상담을 제공해드리는 동별 평생학습 활성화를 위한 정책 사업입니다. 그러면 시민들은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까요? 네, 첫 번째, 상하반기에 학습반디 프로그램 수강 신청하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상하반기 평균 육십여 개가 다채롭게 동시에 진행됩니다. 두 번째는요, 평생학습 상담이 진행되는데요. 휴대폰 사용 설명에서부터 개인별 맞춤형 학습 정보 제공, 학습 과정 상담, 생애 설계 상담까지 시민 여러분께서 거주하는 동 근처에서 사전 예약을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 학습 반디 매니저와 평생학습 활동가로 활동하고 싶은 분은 매년 진행하는 평생학습 활동가 양성과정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좋은 정보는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부천시 평생학습센터 홈페이지에 모든 사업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 있으십니다. 그리고 학습반디 열 개 동에서 진행되는 프로그램과 다양한 정보들을 네이버 학습반디 블로그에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수강 신청은 어디서 할까요? 네, 어, 상하반기 이월 중순 이후 또는, 음, 하반기 유월 중순 이후 홍보 예정인데요. 수강 신청은 부천시 공공서비스 예약 사이트에 회원 가입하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궁금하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잠시 후 세 시 십 분부터 줌 일 번 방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줌 일 번 방으로 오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봬요.
네, 부천시 중장년은 남달라. 안녕하십니까. 부천인생학교 담당자 김태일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작년에 이어 올해도 그 부천시 평생학습 사업설명회 이렇게 만나 뵙게 됐는데요. 부천인생학교는 어, 관내 네 개 대학, 그러니까 카톨릭대학교, 서울신학대학교, 부천대학교, 유한대학교와 협력해 중장년층이 평생학습을 통해 취창업 및 사회공헌활동을 도와 지역사회 참여 등 인생 다모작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네, 올해도 이제 입학생 모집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모집 대상은 거주지, 그러니까 사는 곳이, 어, 부천 아니면 직장 소재지가 부천인 중장년층, 그러니까 오십에서 육십구 세까지 저희가 모집 대상에 포함되고요. 어, 혹시나 그 모집 정원 미달 과정 같은 경우는 모든 연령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네, 모집 기간은 아직 예정이긴 하지만, 어, 대략, 어, 올해 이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삼월 십일일 금요일까지 약 한 달간 모집할 예정이고요. 신청 방법은, 어, 입학 신청서 작성 후 이메일 또는 팩스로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올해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방문 접수는 불가능합니다. 네, 선발 방법은, 어, 서류 심사를 통해서 선발을 하는데요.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서류는 입학 신청서, 예, 토대로 해서 대학에서 심사를 통해 선발을 하게 됩니다. 네, 연간 일정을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네, 지금 이월부터 삼월까지 이제 홍보 모집이 들어가고요. 예, 사월에 입학식, 어, 사월에 또 생애 재설계 과정, 그 다음에 사월부터 시월까지 본과정이 진행이 되고요. 예, 중간에 이제 칠월 달에는 명사특강, 팔월에는 아고라 과정이라고 시민강사 양성 과정이 들어가고, 구월에서 시월까지는 코워킹 과정이라고 해서 취창업에 관련된 과정이 운영이 되고, 마지막으로 십일월 달에 졸업식으로, 예, 끝, 졸업식 끝으로, 예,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예, 더 자세한 사항은, 어, 밑에 나와 있는, 어, 전화번호로, 예, 육이오 팔사칠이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지금 현장으로 지금 유튜브 생방을 보고 계신 분들은 이 사업 설명회가 끝, 끝나고 나서, 예, 줌 삼 번, 삼 번으로, 예, 입장을 하시면, 예, 그쪽 거기서 제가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부천시 평생학습센터에서 찾아가는 시민 배달 강좌 학습똑을 맡은 최보솔입니다. 지금부터 학습똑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찾아가는 시민 배달 강좌 학습똑인데요. 우리 학습똑은 시민의 학습 욕구에 따라 일상생활 속 맞춤형 평생학습을 지원하고자 진행됩니다. 원하는 수업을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시간에 원 없이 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신청 조건은 부천시에서 거주 활동하고 있는 칠 인 이상의 학습 모임이시라면 누구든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동아리 지원 사업에 선정되신 경우는 중복 신청이 안 되는 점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학습 장소도 확보 후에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비대면으로만 진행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반기에는 대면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으니 하반, 대면 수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반기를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원 내용은 학습 모임당 최대 십 회의 수업이 진행됩니다. 학습 모임은 십 회 수업에 총 두 시간씩 수업을 받으실 수 있고요. 강사비는 시간당 이만 오천 원으로 십 회가 종료되면은 강사님께 강사비 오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학습똑 강사는 시민 강사 뱅크에 등록된 강사님들만 가능합니다. 우리 학습똑의 의미는 현명한 시민, 그리고 이야기하는 톡톡 등 다양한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학습똑을 통해 많은 분들이 일상 속 평생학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러한 학습똑은 어떻게 접수하고 추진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접수는 상하반기 나누어서 두 번 진행이 되는데요. 상반기에는 이월에, 하반기에는 칠월에 접수가 진행됩니다. 접수 후 이월 말, 칠월 말에 선정이 되면은 간담회를 통해 학습똑을 어떻게 운영하면 되는지 안내를 드립니다. 안내받은 후 삼월에서 유월까지, 그리고 하반기에는 팔월에서 십일월까지 학습똑을 운영하시게 됩니다. 학습똑은 다만 가능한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반기별로 한 번씩만 참여할 수 있음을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습똑에 대해 많이 하는 질문을 모아보았습니다. 학습똑에 대한 궁금증 풀어드리겠습니다. 학습똑은 학습 모임만 신청 가능할까요? 네, 학습똑은 학습 모임만 신청 가능합니다. 모임을 위한 지원이기 때문에 개인들께서는 퇴근 학습길이나 학습반디 등 개인적으로 들으실 수 있는 프로그램 중심으로 참여해 주시고, 혹시 해당 프로그램에서 같이 더 심화학습을 하고 싶은 이웃들을 만나신다면 하반기에 꼭 학습똑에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강사뱅크에 등록된 강사가 아니면 활동할 수 없나요? 시민강사뱅크에 등록된 강사님들만 활동 가능합니다. 다만 우리 지역사회의 학습 소외계층 분들을 위해서 어, 나는 시민강사뱅크에 등록이 되지 않았지만 학습 소외계층인 차상위 계층이나 기초생활수급자 학습자들을 학습을 도와드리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강사님들께서는 학습 모임을 모아서 신청해 주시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강사비는 현금으로 받을 수 없나요? 강사비는 강사님께 직접 입금됩니다. 학습독은 현금 지원 사업이 아닌 학습 지원 사업입니다. 이를 참고해 주시고 강사님께 직접 지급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하면 모두 지원이 되나요? 아니요. 기간 내에 신청하신 분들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반드시 지원 기간을 지켜주시기 바라시고, 바라고요. 그리고 기, 심사를 통해 선정되기 때문에 아쉽게도 지원이 되지 않으신 분들은 하반기를 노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습독에도 배정된 예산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가급적 많은 분들에게 기회를 드리기 위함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학습독을 통해서 학습 모임으로 조금 더 나아가 동아리까지 연계될 수 있도록 저희가 평생학습 동아리 지원 사업을 통해서 계속 지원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학습독이 동아리 지원 사업과 중복 지원은 되지 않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동아리 지원 사업이 선정 종료된 후에 학습독에 공고가 나갈 예정입니다. 학습독 공고는 홈페이지를 통해 진행되오니 동아리 지원 사업에서 아쉽게 탈락하신 분들은 학습독에 신청하셔서 꼭 심화학습을 진행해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줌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천시 평생학습센터 평생교육사 김용준입니다. 향후 진행 예정인 민주시민교육 지원 공모사업과 관련하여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주시민교육 지원사업은 관내 기관 및 단체와 연계하여 민주시민교육을 통해 일상생활의 다양한 영역에서 학습과 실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으로 이천이십 년 시작되어 올해 삼 년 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공모 대상은 부천시 소재 비영리 법인, 단체, 시설 등 평생교육 기관으로 공모에 선정될 경우 민주시민교육 및 실천활동 운영을 위한 보조금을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보조금의 총 지원 규모는 이천이백만 원으로 네 개 내외의 기관 단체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민주시민교육 지원 사업은 삼월 중 공고가 진행될 예정이오니 관심 있는 기관 단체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공모에 앞서 이월 중 민주시민교육 사례 공유 및 기관 및 단체 네트워크를 위한 민주시민교육 워크숍이 운영될 예정으로 민주시민교육 지원 공모사업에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이오니 관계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사 역량 강화 교육 줄탁동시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르치기 위한 공부는 계속된다. 줄탁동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줄탁동시는 스스로 알을 깨고자 노력하는 병아리를 이제 어미 닭이 도와주는 한자 성어입니다. 저희 부천시 평생학습센터에서는 스스로 알을 깨고 나오고자 노력하는 강사님들의 성장을 도와 부천시 평생학습 인프라를 단단히 하고자 진행이 됩니다. 그림을 보시면은 지금 사람이 계단을 올라가고 있죠. 저희가 강사님들의 성장을 밑에서 받쳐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줄탁동시는 어떻게 수강할 수 있을까요? 줄탁동시는 접수 후 수업을 들으시면 간단하게 종료가 되는데요. 이 과정을 조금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줄탁동시를 우리가 삼월에 공고를 낼 예정입니다. 공고가 나면은 조금 신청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이를 위해서 접수 안내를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접수 안내를 통해 도움을 받으시면은 줄탁동시를 접수하시고 사월부터 진행되는 과정을 수강하시면 됩니다. 과정을 수강하시면서 기간 내에 재능 나눔까지 수행을 해주시면 종료 후 수료 확인서와 재능 나눔 확인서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서를 제출받은 지 수료를 확-, 수료 확인이 되시면 수료증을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줄탁동시 수료자는 찾아가는 시민 배달 강좌 학습독을 통해 강사 활동이 가능하십니다. 더불어서 퇴근학습길, 일상에서의 시민성 학습 등 평생학습 프로그램 공모에서 우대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정 및 유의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줄탁동시 시작은 삼월에 진행이 됩니다. 저희 줄탁동시가 그동안 하반기에 진행이 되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수료자분들이 하반기부터 활동할 수 있도록 상반기인 삼월에 개강이 되고 접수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공고 또한 삼월에 나게 됩니다. 이를 꼭 잊지 마시고 접수를 놓치지 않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월에서 유월에 수강 및 재능 나눔이 진행됩니다.
줄탁동시가 작년과 크게 달라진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줄탁동시가 학점제에서 수료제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많은 강사님들이 기본 조건, 신규 조건, 아고라 수료자 등 다양한 개인별 조건의 수강 방법의 접수에 어려움을 겪으셨었는데요. 금년에는 수료에 어려움을 겪지 않으시도록 설명회를 통해 접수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회는 삼월 구일 이후에 진행될 예정이며 구체적인 일정은 공고 전에 홈페이지에 미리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개인별로 수료 조건을 알맞게 찾아서 금년에 수료를 놓치시지 않도록 도와드릴 예정이니 혹시 너무 복잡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않고 저희 평생학습센터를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그럼 조금 더 들어가서 줄탁동시 궁금한 것들을 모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줄탁동시 하면 취업될 수 있나요? 줄탁동시는 취업 알선 프로그램은 아닙니다. 다만 강사 역량 강화 과정입니다. 하지만 수료 후에 평생학습센터 사업에서 우대를 받으실 수 있고 학습똑 강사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시민강사뱅크에 등록이 되시면은 지역에 있는 기관 단체의 강사님의 할 수 있는 강의 내용이 공개되기 때문에 강사님 홍보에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줄탁동시 수강료가 얼마일까요? 줄탁동시는 수강료가 없는 무료 프로그램입니다. 다만 부천시에서 우리 강사님들의 발전을 위해 성장을 위해 함께 지원하는 만큼 배우신 것을 이웃에 나누어 주시면 됩니다. 시민강사 뱅크는 어떻게 등록할까요? 수료 후에 강사 프로필을 회신해 주시면 홈페이지 시민강사 뱅크에 등록해 드립니다. 다만 등록까지는 일에서 이 개월 정도 소요됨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번만 등록하면 평생 등록되나요? 아쉽게도 그렇진 않습니다. 다만 기간이 삼 년이기 때문에 삼 년 안에 줄탁동시를 재수료하시면은 삼 년 연장이 되십니다. 또한 재수료 시에는 수료 조건이 처음 수료와 다르게 많이 복잡하지 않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재능 나눔 필수라던데 재능 나눔 어떻게 해야 하죠? 재능 나눔은 개인적으로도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개인적으로 찾기 어려우신 경우는 부천시 평생학습센터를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재능 나눔은 꼭 줄탁동시 수강 기간 내에 하신 부분만 인정이 된 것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줄탁동시에 대해 자주 하는 질문을 모아 줄탁동시 그것이 궁금하다를 풀어보았습니다. 이 밖에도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줌 회의실로 찾아와 주시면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줌 회의실에서 만나요.